고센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에스트로나입니다. 어, 마귀가 성도, 우리네 성도를 공격을 할 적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뭐 요새 유튜브를 통한 미혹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제 성도들이 건강한 믿음에서 떠날 수, 떠나도록 이제 공격하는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음, 직접적으로 성도를 미혹하고 공격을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요, 간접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이걸 제, 제가 이제 정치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성도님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일단 정부가 이재명 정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이재명 정부가 이제 싫고 못마땅한 게 이제 야당이죠. 야당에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을 공격을 하고 싶을 겁니다. 당연하겠죠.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하고 반대되는 집권당에 그 흠을 찾아가지고 깎아내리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탄핵까지 시키면은 더 좋겠죠. 야당의 입장에서는요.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을 직접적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지만요. 만일에 그게 여의치가 않다 그러면 또 방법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오른팔과 왼팔을 잘라버리면 돼요. 진짜로 팔을 자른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성도님들 다 이제 무슨 의미인지 이해를 하시겠지만, 이재명 정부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아끼고 가까이 하는 측근, 측근 중에서 이제 좀 중요한 사람, 그러니까 오른팔과 왼팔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을 잘라내면 돼요. 그 사람을 공략을 해서 뭐 비리라든지 더러운 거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털면은 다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clears throat> 공략을 하는 것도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타격을 입힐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와 비슷하게요. 우리 성도들의 오른팔과 왼팔을 잘라내는 사단의 공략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첫 번째가요, 예배의 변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요, <clears throat> 섬김의 약화, 헌신의 약화. 이 두 가지가 성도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라는 존재의 정체성을 유지하는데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들이거든요.
이것을 이 시대의 사단은 공략을 합니다. 첫 번째로 예배의 변질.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이렇게 성도님들을 한 번씩 겪어보면요, 예배도 결국은 내가 은혜를 받는 것, 그러니까 내가 뭔가 마음의 위안을 얻는 것, 이런 부분에 좀 생각을 많이 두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예배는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설령 내가 은혜를 못 받았어. 말씀을 듣는데 몸이 건조해. 아, 그러면은, 아, 예배가 의미가 없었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요, 예배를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배는 성도님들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예배는 보는 것입니까? 드리는 것입니까? 다 이론은 있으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제가 이렇게 질문 드리면, 아, 예배는 드리는 것이죠. 이렇게 대답들을 하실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보는 게 아니라요. 그런데요, 대부분 예배를 봅니다. 자, 이 본다는 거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나를 위해서죠. 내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은혜를 얻는다든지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내가 내 입장에서 나를 위해서 하는 행위가 보는 행위입니다. 그런데요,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닙니다. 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내 시간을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물질을 드리고, 내 몸을 드리고. 그래서 한 번씩 고센티비 영상에서 이제 성도님들께 예를 들어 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가 교회를 가기 위해서 집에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 그리고 교회를 가는 그 모든 발걸음, 이 모든 것이 다 예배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예배가 되어져야 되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예배다. 저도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동의합니다. 그리고 그런데요, 그것만 중시 여겨서는 안 됩니다. 이게 요새 좀 약화가 되고 있어요. 한, 한 시를 정해서 한 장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등한시 여기는 것. 왜 등한시 여기게 되느냐? 결국은 내 입장에서 나를 위해서 예배를 이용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예배는요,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래서 어떤 의미로 예배는 형식 자체가 예배가 아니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형식 중요합니다. 물론 형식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그래서 뭐 기도 시간, 뭐 찬양하는 시간, 말씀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예배를 이루지 않습니까? 이런 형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있느냐, 내 생각을 집중해서 말씀에 집중해서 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고 내 몸을 들여서 내가 교회에서 섬겨야 될 일을 섬기고 있느냐, 이게 드리는 것이죠. 이 드리는 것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보려 하기 때문에 지금 시대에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당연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바로 온라인 예배입니다. 성도님들, 유튜브는요 교회가 아닙니다. 유튜브 통해서 뭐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는 교회가 아니에요. 내가 나를 위해서 내 시간과 내 형편에 맞게끔 유튜브로 예배 드리는 거요, 예배 아닙니다. 물론 온라인 예배 자체를 무조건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있어요. 그런데요, 대부분 그 어쩔 수 없는 상황들이 본인에게 있어서는 <clears throat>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이 예배를 보려고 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말씀 찾아 듣고 그걸 예배라고 때우고, 저희 집의 예를 좀 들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희 가족들을 이제 전도하려고 그동안에 기도하고 이제 애를 쓰고 있는 중인데요. 저번 주에 이제 저희 목사님과 식사 자리를 가지면서 제가 좀 의논을 했습니다. 뭐냐, 저희 고모가 교회를 너무 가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요, 몸이 안 따라줘요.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컨디션이 달라요. 그 암 치료하는 그 중에 있기 때문에 약을 계속 복용하시는데 그 약이 부작용이 좀 많습니다. 근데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에는 이렇게 뭐 무릎이 아프면은 가서 주사도 맞고 거기에 맞는 약도 먹고 그랬는데, 그 약들이 호르몬에 관련된 그런 치료제, 스테로이드성 그런 거라 가지고 그게 저희 고모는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약을 못 먹으니까 무릎의 통증이 굉장히 심하고 걷는 것도 시장을, 시장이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는데요. 시장을 가는 것도요, 나를 진짜 큰 맘 먹고 가야 돼요. 그날 봐가지고 상태를 봐서 컨디션이 버텨줄만 하면 가야 돼요. 그런데 이제 주일에 일어났을 적에 고모가 컨디션이 괜찮다는 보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고모에게 그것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그걸 당연시 여길까 봐. 인간은요, 타협하는 데 선수입니다. 그걸요, 그리고요, 타협을 하면서 그걸 정당화하는 것을 굉장히 잘해요. 아, 나는 이럴 수밖에 없어. 그리고 이거 온라인 예배도 예배를 드리는 건 똑같아. 예배 보는 건 똑같아. 똑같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똑같지 않다고요. <clears throat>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서 뭔가를 은혜를 받으려고 보려고만 하니까 그게 똑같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똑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 목사님께서 고모의 이런 사정을 말씀을 드리니까 일단은 온라인 예배로 좀 드리다가 컨디션 괜찮으실 적에 모시고 나오면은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는 그동안에 고모가 이걸 너무 온라인 예배를 당연시 여기고 이 상태로 굳어버릴까 봐 일부러 온라인 예배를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상태가 너무 그렇기 때문에 어제가 주일이었죠. 어제 제가 아침에 일부 예배를 드리고 와서요. 열한 시 반 그 삼 부 예배에 그 온라인 실, 그 실시간 중계를 틀어드렸습니다. 그 여기서 앉아, 방에 앉아서 예배 드리시라고. 그러면서도 저는 조심스러운 거예요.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서 그렇지만 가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몸이 안 받쳐주니까. 이런 상황이십니까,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성도님들이요. <clears throat> 이런 상황이십니까? 아닐걸요. 대부분은요, 내가 먹고 사는 일을 하기 위해서나 아니면은 교회에 가기 싫은 무언가 개인적인 이유가 있거나 아니면은 아, 이 시대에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에 나는 그 타락한 교회에 가지 않는다. 나는 그 무리에 섞이지 않는다. 교회 타락한 거요? 이 시대의 교회들이 대부분 타락하고 부패한 거요? 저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러나요, 그 얘기와 이 얘기는 다른 겁니다. 성도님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단은요, 우리의 왼팔과 오른팔을 이미 잘랐습니다. 아주 성공적으로 먹혔어요. 특히나 이 온라인 예배 같은 경우는요, 코로나 사태 이후에 이걸 좀 자연스럽게 성도들이 좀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그게 편하죠. 시간의 구애를 받지 않고, 그리고 내가 몸 편하게, 그리고 사람 싫어하고 타, 이제 여러 사람 있는 걸 싫어하는 분들은 더 좋죠. 나만을 위해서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배가 아닌 겁니다. 온라인 예배는 예배가 아닌 겁니다. 예배이지만 어떤 사람에겐 예배가 아닌 겁니다. 예배는 드리고 예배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그런데 예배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벗어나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고 그런 성도님들 사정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그것 성도님들을 그리고 함부로 정죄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요, 삶에는 항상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내가 나의 시-, 한 시간을 정해서 내 시간과 몸과 마음과 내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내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 겁니다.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그래서 잘려진 팔을 재수술해서 봉합수술을 해서 붙이십시오. 그리고 또 한쪽 팔, 섬김, 헌신의 부재. 시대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하는 것 이외에는요, 남을 위해서 구제하고 선교하고 헌금하는 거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을 살면서 선한 청지기로서 세워주셨는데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시는 물질을 나는 지혜롭게 잘 관리하고 있는가? 성도님들이 오해하실까봐 오늘은 그동안 계속해서 매번 영상마다 드리는 광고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아, 그 우크라이나 헌금하는데 돈 드리라고 오는 메시지를 이런 식으로 잡았구나. 이렇게 정말로 하찮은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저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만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는 오늘은 생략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드림과 헌신이 사라지는 순간, 자기와 자기 가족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존재가 되는 순간 <clears throat> 성도는 성도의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이게 나머지 한쪽 팔입니다. 사단은요, 이 시대에 지금 경제적인 어려움을 통해서요, 성도들의 이 한쪽 팔을 잘랐습니다. 이것도 도로 붙이는 봉합수술을 해야 합니다. 어렵습니다. 우리는요, 사는 게 힘듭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물질만이 아닙니다. 내 시간을 드리고 내 몸과 마음을 드린 것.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예배도 그렇지만 이 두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공에 대해서 나 자신의 뜻대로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살 것이냐, 이건 성도의 정체성을 전혀 갖고 있지 않은 거죠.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할 뿐인 거고, 아 이제 예수님 오실 때 가깝다, 어디서 유튜브에서 주워 들어가고 그냥 머리만 커진 것일 뿐입니다. 이 헌신과 드림이 회복이 되어져야 합니다.
이 두 팔이 잘리니까요, 성도가요, 더 이상 성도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게 돼요. 사단은요, 지금 이 시대에 이런 방법으로도 성도님을 성도되지 못하게 공격을 합니다. 이 부분을 회복하십시오. 선한 청지기가 되셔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나와 내 가정을 위해서도 잘 사용하십시오. 잘 돌보십시오, 가족을. 그러나 내 물질, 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물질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작은 부분이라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래서 고센티비는 일 년에 세 번에서 네 번 섬기는 일을 성도님들이 개인적으로도 하고 계실 테지만 더 선한 영적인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이 일을 빼지 않고 일 년에 세네 번을 계속해서 감당을 하는 겁니다. 성도님의 영혼의 유익을 위한 길입니다. 그냥 좋은 말이네 듣고 끝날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또는 속에 불만이 섞일 수도 있습니다. 뭘 좀 알고 얘기하지. 지금 세상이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저는 지금 세상 안 삽니까? 저는 세상 어려운 거 모릅니까? 그리고 제가 애입니까? <clears throat> 제가 나이가 마흔다섯인데 제가 뭘 모릅니까? 저도 똑같이 겪고 삽니다. 그러나 저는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제 자신이 성도의 정체성을 잘 지키고 있느냐, 진정한 성도의 길을 걸어가고 있느냐를 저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요, 어렵지만요, 저도 심습니다. 저도 제 시간을 드리고 제 몸을 드립니다. 이거라도 하지 않으면서 내가 과연 성도의 정체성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인가? 절대 지킬 수 없어요. 그런데 성도님들은 너무 쉽게 생각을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두, 드린 두 가지 묵상하시면서 영적인 봉합수술을 하십시오. 그래서 다시 양팔을 붙이십시오. 양팔이 붙여 있어야지 두, 이 두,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사단 마귀와 싸울 거 아닙니까? 근데 팔이 잘려버리면 마귀와 싸울 수 없어요. 성도님들께서 더 묵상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